자, 347. 자, F'은 지금 여기가 지수함수랑 로그함수의 곱이잖아. 곱미분이야. 지수함수 한번 미분하고 얘는 미분하면 ln2가 뒤에 붙죠. 곱하기 lnx 써주고 더하기 앞에 건 놔두고 뒤에 거 미분인데 얘 미분은 어떻게 돼? 앞에 공식 찾아봐봐. X분의 1이잖아, 그지? 자, 그래서 여기다 a를 넣어주면 2가 나온대. a를 한번 넣어봐. 이렇게. 아, 복잡하다, 그지? 자, 뭘 넣어야 2가 나올까? 일단 묶을 수 있는 것 좀 생각해볼까? 내 생각에는 여기 2의 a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아. 하면은 ln a, ln 2 곱하기 ln a 곱하기 더하기 a분의 1 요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? 이렇게? 그쵸? 요거랑 요거 넣어주면서. 그럼 여기서 뭐가 될지 좀 생각해봐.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얘가 2의 1승이 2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가 1을 넣어보는 건 어떨까? 1 이렇게. 그럼 여기도 한번 1을 넣어볼까? 한번 넣어보자. 그럼 얘가 0이잖아, 그치? 0 곱하기 ln2는 0이겠지. 그럼 여기 1이겠지. 그럼 이 괄호 안에가 다 1이네. 1 곱하기 2의 1승, 즉 2네. 그렇죠? 그래서 1을 넣으면은 답이 나온다는 거.